그냥
어, 그래? 오케이. 설명 듣고 풀면은 좀 더 자세하게 풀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좋아요. 오, 예습까지 아주 좋아. 자, 오늘 배울 거는 <clears throat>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라는 거예요. 판별식. 자, 이 판별식이 무엇을 판별하는지 혹시 알아요? 방정식에서는 근을 판별할 겁니다. 근. 근을 판별한다는 게 뭐냐? 근의 개수. 개수. 근이 몇 개냐? 또는 근의 존재. 또는 근의 종류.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자, 근이 두 개냐, 한 개냐, 빵 개냐 라는 거를 판단할 수 있고요. 또는 근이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것들도 판단할 수 있고요. 또는 근의 종류, 실근이냐, 허근이냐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이 뭐냐면 이거예요. 잘 봐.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2차 방정식이 있어. 근데 요놈을 우리가 근의 공식으로 풀면 2a분의 마 b 뿔마 루트 b제곱 마 4ac가 되죠. 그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요놈이야, 요놈. B제곱 마 4ac. 요 b제곱 마 4ac가 어떠한 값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근으로 나온 요놈이 어떤 놈인지를 얘기해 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 b제곱 마 4ac를 계산한 게 뭐 이런 식으로 됐어. 이렇게 됐다라고 쳐봐. 2분의 마1 뿔마 루트 2 이런 식으로 2라는 값이 됐어요. 그럼 이게 뭐예요? 그냥 근 두 개야. 근 두 개야. 알겠냐? 그냥 근이 두 개라고요. 얘가 양수값이 되면 근이 두 개라는 뜻이에요. 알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됐다라고 쳐봐. 그 뿔마 루트 0이지. b제곱마 4ac의 값이 0이 돼버렸어. 그러면 뿔마 루트 0이잖아. 그럼 루트 0은 0이잖아. 그 뿔마 0인 거잖아. 즉 2분의 마 1 플러스 0과 2분의 마 1 마이너스 0인데 얘네 둘이 값이 지금 어때요? 같잖아요. 그럼 두 개의 근이 나왔는데 이 두 개의 근이 값이 어떻다? 같다. 그렇다면 근 몇 개 나온 거야? 한 개 나온 거지. 또는 두 개라고 볼 거라면 같은 값 두 개가 나온 거지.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나온 거죠. 제 말 이해돼요? 알겠습니까? 자, 또는 판별식 D 값이 음수가 나왔다라고 쳐봐요. 이렇게 됐어. 어떤 놈을 근의 공식으로 풀었더니 이렇게 된 거야. 루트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왔어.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루트 마 4 뭐야? 루트 4i가 된 거니까 예, 2i가 된 거죠.
마이너스 2i.
즉 2분의 마1 플러스 2i도 있고 2분의 마1 마이너스 2i도 있는 거지. 그럼 뭐가 된 거야? 허근이 된 거야. 서로 다른 값의 두 허근이 된 거야. 알겠니? 그래서 D 값이 뭐가 되느냐에 따라서 근이 어떻다라는 거 또는 근이 몇 개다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b제곱마 4ac를 뭐라고 불러요? 판별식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 옆에다 씁시다.
짝수 공식의 판별식도 있어요. D 하고 짝대기 긋고 4 쓰시면 돼요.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4분의 D라고 읽으면 됩니다. 4분의 D. 짝수 공식의 판별식이에요. 알겠죠? 4분의 D라고 쓰시고 얘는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라고 쓰시면 돼요. 얘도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양수냐 0이냐 음수냐를 가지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이냐 아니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이냐 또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냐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괜찮아요? 얘도 똑같은 조건으로 써요. 얘가 0보다 크냐 0이냐 0보다 작냐로 쓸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별표를 한 4개쯤 하세요. 판별식이 방정식에만 쓰는 게 아니야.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울 내용들에 판별식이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 2차 함수를 할 때도 판별식이 나오고요. 2차 부등식을 할 때도 판별식이 나와요. 이 판별식은 앞으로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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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할 거니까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거예요. 니네 1학기 들어가는 시험에서 아주 큰 파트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식의 파트, 식, 다항식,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식들이 있죠. 인수분해, 나머지 정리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 거기에서 나오는 종류가 한 큰 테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테마가 뭐냐면 2차 식의 계산이에요. 2차 방정식, 2차 부등식, 2차 함수 이런 것들을 할 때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 판별식 관련된 내용이야. 정말 중요해. 알았니? 그나마 다행인 건 얘네가 중3 때 판별식을 조금 배웠다라는 거, 그거 한 가지가 조금 다행인데 걔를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알겠죠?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2차 방정식에서 근을 판별할 때 일단 판별식을 쓸 건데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 d가 0이면 중근. 근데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d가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얘네 둘을 묶어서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있죠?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는 실근 가질 조건으로 여러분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이건 서로 같은 두 실근이잖아. 자, 실근 나올 조건이 뭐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쓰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어떤 방정식에 뭐 계수가 비어져 있는데 뭐 A, B, C 중에 누가 비어져 있는데 얘가 실근을 가질 조건, 실근 가지려면 B는 어때야 되는가? B의 범위를 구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쓰면 되는 거야. 알겠니? 실근 갖는다라는 게 어쨌든 서로 같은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둘 중에 하나니까. 판별식 D가 뭐라고요? 0보다 크거나 같다. 알았니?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0이랑 같으면 서로 같은 두 실근. 알겠죠? 자, 그런 거고요. 이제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밑에 문제 하나만 볼 건데 뭐 이런 문제 한번 볼게요. 128번 문제 간단하게 한번 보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3 equal 0이 다음과 같은 근을 갖도록 실수 a의 값 또는 범위를 정하시오. 자, 요놈이 어떻게 하고 싶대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고 싶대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올 조건이 뭐예요? 판별식 d가 0보다 클 조건 푸시면 돼요. 오케이? 맞니?
지금 녹화 눌렀어요.
네, 녹화 눌렀어요. 네, 녹화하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죠? 필름. <laughs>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푸시면 돼요. 판별식 d는 어떻게 구했어요? 자, 성훈아, d 공식 뭐였었죠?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b제곱 마 4ac입니다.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 푸시면 돼요. 알겠죠? b제곱이 얼만데요? 4x의 제곱, 4의 제곱 얼마? 16. 계수만 쓰는 거야. 알았니? 그 다음 4배의 a 값 얼마야?
1
1. 그럼 곱하기 1 쓸 필요 없죠. 자, C 바로 씁시다. C 누구예요?
마이너스 아.
A 마 3. 그럼 A 마 3. 오케이? 여기는 요 상수항이 C인 거예요. A 얼마야? 1이야. B 얼마야? 4야. C 얼마야? A 마 3이야. 알겠니? 그거 갖다가 여기다 때려 박으시면 돼요. 얘가 0보다 크다. 이거 푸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나와요? 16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플러스 12가 0보다 크다. 자, 계산하시면 마 4a. 자, 16, 12 더하면 얼마야? 28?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28. 됐니? 그 양변 4, 4 나눠요. 그럼 a는 7보다 작다. 음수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꿔야죠. 아시죠? 예, 그래서 a는 7보다 작다 쓰시면 됩니다. 뭐 틀렸냐? 아니죠? 맞죠? 그래서 이거 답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A는 7보다 작다 쓰시면 됩니다. A는 7보다 작다 쓰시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중근이지. 중근은 뭘 풀 거야? D가 0인 걸 풀 거야. 그럼 새롭게 써가지고 쭉쭉쭉 풀까? 아니, 그럴 필요 없어. 왜? 이거 쓴 거에서 얘만 등호로 바꾸면 되잖아. 는 0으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도 는 0, 는 0, 는, 는 A equal 얼마? 7. 이해돼? 즉 요거 하나 풀면 나머지가 다 해결된다. 알았니? 그럼 서로 다른 두 허근 나올 조건은 뭐예요? 부등호 방향만 반대로 가면 되는 거잖아. 그럼 바꿔주시면 돼요. A가 7보다 작다로. 별거 아니 7보다 크다로. 멍청이. 미안합니다. 자, A가 7보다 크다로 가주시면 돼요. 괜찮아요? 할만하죠? 더럽게 쉽죠? 알겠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올 조건 하나만 구해주시면 나머지도 그냥 슝슝 풀어주면 된다. 풀 필요가 없다. 여기 있는 등호만 방향 바꾸고 등호로 바꾸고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부등호만. 알았죠? 됐죠? 자, 그 다음 다시 앞쪽 109쪽으로 넘어가세요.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이라고 돼 있어. 잘 봐. 잘 봐. 얘들아, x제곱 뿔 4x 뿔 k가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대요. 오케이? 자, 그럼 k 얼마냐? 라고 물어본 거야. 뭐 어떻게 구해? 중학교 때 방법은 절반의 제곱 썼었죠? 또는 인수분해 공식을 썼었죠? 인수분해 공식으로 얘가 완전 제곱식 되려면 k는 얼마, 이런 식으로 니네가 공식을 이용해서 했었어. 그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무엇을 쓸 것이냐? 판별식을 쓸 거다. 이상합니다. 판별식은 원래 2차 방정식에서 쓰는 거 아닌가요? 얘는 2차 방정식이 아닌데요? 상관없잖아요. 상관없잖아요. 중근 나오는 케이스가 여기 봐. 자꾸 성훈이 딴 데 보지 마. 칠판 봐. 2차 방정식이 중근 나오는 경우가 이런 경우 아니냐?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돼야지. 여기서도 2 나오고 여기서도 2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그지? 2 나오고 2 나오니까 아, 이 중근인 거잖아. 그지? 맞아요? 그럼 중근 나온다라는 게 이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네. 그지? 그렇다면 얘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려면 판별식이 0이면 되겠네. 왜? 중근이랑 비슷한 말을 하는 거잖아. 이해돼요? 그래서 판별식이 0이다로 푸시면 돼요. 판별식이 0인 거 뭐야? b제곱 마이너스 4ac 4k equal 0. K는 얼마? 4.
됐어요? 그래서 어떤 2차식이 방정식이 아니라 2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도 판별식을 쓴다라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가 오늘 일단 앞 시간에 배울 내용 전부 다고요. 이제 문제들을 풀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어떻게 나오는지를 조금 살펴볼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나서 시간이 남는데 남는 시간에 문제를 조금 풀다 갈 거예요. 자, 됐죠? 괜찮아요? 이해되세요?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도 판별식이 0인 거 쓰는 거야. 알겠지? 이해돼? 이해돼? 안 돼? 어려워? 아, 그래? 아, 어떡하지? 요 내용은 이해되시지 않아요? 그 2차 방정식이 중근 나올 조건이 판별식이 0이라 그랬잖아. 그건 이해되죠? 그건 알고 있죠? 그러면 2차 방정식이 중근 나오는 게 인수분해가 이런 식으로 같은 인수가 두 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같은 인수가 두 개 있다라는 게 완전 제곱식이란 뜻 아니야? 인수분해가 된 게? 그러니까 판별식이 0인 게 완전 제곱식이다라고 그대로 갖다 붙여도 된다는 뜻이라고. 이해돼요? 그래서 방정식이 아닐 때도 판별식을 사용한다라는 것을 일단 익혀두자라는 거예요. 그 판별식은 뭐라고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짝수 공식은 b'제곱 마이너스 ac. 오케이? 이걸 계속 쓸 거야. 자, 그럼 이제 문제들을 차근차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6번 문제부터 볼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복잡해졌어, 식이. 아까 풀었던 문제랑 거의 흡사한데 조금 더 복잡할 뿐이야. 봐봐. 잘 봐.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배의 3뿔 mx, 그죠? 플러스 m제곱 equal 0. 됐습니까? 2차 방정식이에요. m은요? 몰라요. 어떤 상수인 거야. 됐지? 그럼 여기서 잘 봐. A하고 B하고 C부터 먼저 구별해 볼게요. A 누구예요? 1이에요. B는 누구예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 2, 3뿔 m인 거야. 됐니? 그 다음 C는 누구야? 여기 있는 m제곱인 거야. A, B, C 뭔지 알겠어요? 괜찮아요? 자, 이거 갖다가 자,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올 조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큰 거죠. 그럼 B제곱 마 4AC 쓰면 되겠죠? 그죠? 맞니? 근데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여기서 아까 했던 것보다 조금만 발전시켜 볼게. 잘 봐. B를 살펴보세요. B가 앞에 곱하기 2가 있잖아.
그지? 앞에 곱하기 2가 있죠? 그러면 2의 배수란 뜻 아니야? 2로 나눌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짝수 공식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짝수 공식 혹시 못 외웠을까봐 옆에 쓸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B를 가지고 2 나눠서 B'을 써주는 거야. B' 누구니? 마이너스 3뿔 M. 오케이? 괜찮아요? 요놈의 절반 마이너스 2배의 3뿔 M의 절반 마이너스 3뿔 M이죠. B' 요놈인 거 알겠니? 됐죠? 자, 그러면 짝수 공식으로 가겠습니다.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다 풀면 돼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자, B'의 제곱 누구야? 3뿔 M의 제곱이야. 마 3뿔 M의 제곱이지. 근데 어차피 마이너스 달린 것도 제곱하면 날라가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솔직히 볼 필요 없어, 여기서는. 이 새끼 뿔마인 거 볼 필요 없어. 얘만 보라고요. 아, 미안해요. 나쁜 말 했네요. 이 자식이 뿔마인 거 볼 필요 없어요. 그냥 2 날려버리고 3뿔 M만 보면 돼요. 그럼 3뿔 M의 제곱. 이게 B' 제곱이야. 마이너스 AC, A는 1이고요. C는 M제곱이네요. 마이너스 1, M제곱, M제곱. 됐니? 얘가 0보다 크다. 이거 풀면 돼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앞에 거 전개하면 M제곱 플러스 6M 플러스 9, 그 다음 마이너스 M제곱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M제곱 사라지죠? 그럼 6M 뿔 9가 0보다 크다만 풀면 돼요. 그럼 9 넘어가고 6 나누면 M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가 나와요. 됐어요? 괜찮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인 조건이 답이 뭐예요? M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쓰시면 됩니다. 됐죠? 이거를 세 번 다 해요? 그럴 필요 없어요. 요거 이제 뭐라고 쓰면 돼? 요것만 는으로 바꾸면 되는 거야. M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 됐지? 다 풀 필요 없지? 그지? 그 다음 마지막은 뭐예요? 얘만 부등호 방향 바꾸면 돼. 그죠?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쓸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다 쓰시면 끝납니다. 괜찮아요? 밑에 문제 충분히 풀 수 있겠죠? 한 세 문제 정도만 더 하면 돼. 좀만 참아.
아, 배 아파요.
아, 두 문제 남았구나.
발전예지가 안 하면 안 돼요.
발전예제? 아니야, 이거 어렵지 않아. 할 수 있어. 아, 이거 해야 돼. <laughs> 해야 돼, 해야 돼. 미안한데 해야 돼. 자, 식이 좀 길죠? 하지만 항상 중근을 갖는다, 중근 갖는다. 그럼 니네 판별식 쓸 거 아니야. 중근이란 말 나오면 이제 무조건 판별식이야. 물론 도시락 폭탄이 생각나겠지만 안중근 의사, 그죠? 하지만 <laughs> 미안합니다. 중근이라고 나오면 판별식을 쓰시면 돼요. 안중근이 도시락 아니구나.
윤봉길 아니에요?
윤봉길 의사구나. 아, 맞다. 안중근 의사는 이토 히로부미 저격이죠? 이토가 생각이 나겠지만 이제 여러분 수학에선 중근 나오면 판별식이에요. 알겠죠? 미안해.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 <laughs> 그럼 판별식 쓸 거니까 A, B, C 판단해야지. A 얼마야? 1. 그지? B 얼마야? 마이너스 2 K마 A야. C 얼마야? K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 1이야. 요거 전체가 C야. X항, X1차항, 상수항. 알겠니? 그럼 A, B, C 알았고 이제 판별식 쓸 건데 중근이니까 판별식 D가 0인 거 쓸 건데 짝수네. 2로 나눌 수 있네. 생각보다 짝수 공식 많이 쓰죠? 그럼 4분의 1로 갈 거예요. 알겠죠? 됐니? 그럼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AC로 가보자. 자, B'의 제곱, B'은 누구예요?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말라 그랬어. K마 A만 보시면 돼요. K마 A의 제곱이야. B' 제곱이. 됐니? 그 다음 마이너스 AC, A는 1이니까 쓸 거 없고 C만 빼기로 쓰시면 돼요. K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 1. 됐죠? 얘가 0이다. 이거 푸시면 됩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전개하시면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 1은 0. 자, 그럼 뭐야? K제곱 K제곱 지워지죠? 그 다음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지워지죠? 그럼 남는 거 누구예요? 마이너스 2AK 플러스 B 마 1 0. 됐어? 근데 뭐래요? K의 값에 관계없이, K의 값에 관계없이 별표 치세요. 밑에 뭐라고 써야 돼요? 여러분이 저한테 수업 배운 내용을 잘 기억을 하신다면 여기 밑에다가 뭔가를 벌써 썼어야 돼. 무엇 무엇에 관계없다. 무엇 무엇에 관계없다. 즉, 그 무엇이 얼마가 되든지 간에 항상 성립한다. 아니요? K에 100 넣어도 성립, K에 1000 넣어도 성립, K에 1억 넣어도 성립 아니야? K에 관계없이 무조건 성립한다는 거니까? 그럼 뭐예요? 뭐라고 써야 돼, 밑에다가?
항상 등호가 성립한다라는 거 아니야? K에 관계없이 항상 등호 성립, 즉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은 뭘 쓰시면 돼요? 머시기 K 플러스 머시기는 0 만들어주고 얘도 0, 얘도 0 쓰셔야 돼요. 앞으로 무엇 무엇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무엇 무엇에 관계없이 뭐다 라고 돼 있으면 무조건 그 무엇 무엇에 대한 항등식으로 풀으셔야 돼요. 항등식으로. 알겠냐? 됐냐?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죠. K 갖고 있는 거 마이너스 2AK 밖에 없고요. K 안 갖고 있는 거 B-밖에 없죠. 그럼 얘 0으로 가시면 되고 얘도 0으로 가시면 돼요. 아니 K 제외하고 상수만, 앞에 계수만 0으로 가시면 돼요. 알겠죠? 그럼 마이너스 2A가 0이니까 A는 0 나오죠. 그리고 B-이 0이니까 B는 1 나오죠. 끝. 이해돼? K 갖고 있는 거 싹 다 묶어주고 K 안 갖고 있는 거 싹 다 묶어서 모든 계수를 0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게 K에 대한 항등식이야. 까먹지 마라. 제발 부탁인데. 은근히 이런 식으로 중간에 틱틱 나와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오늘 배울 마지막 문제가 남았습니다. 오늘 배울 마지막 문제는 네, 끝나고 이제 좀 쉬었다가 문제만 풀고 가실 거예요.
이거 하면 끝나요?
오늘은요. 좋아요. 자, 뭐라고 돼 있습니까? 2차식이야. 그지? 등호 없지? 2차식이지? 방정식이 아니지? 그냥 문자식이죠? 방정식 아니에요? 2차식인데 뭐래요? 완전제곱식이 된대요. 그 뭐 쓰라 그랬어? 중근 조건 쓰라 그랬죠? 판별식 D가 0입니다. 얘는 짝수 공식 못 쓰겠네요? 그냥 D로 쓸게요. 판별식 D가 0인 거 쓸 거야. 즉 B제곱 마 4AC가 0인 거 쓸 거야. 자, B제곱은 뭐 쓰면 돼요? 2K 뿔 1 제곱 쓰시면 돼요. 마이너스 4배의 A는 얼마야? 1. 그러니까 쓸 거 없고요. C만 쓰시면 되겠죠. K제곱 마 K 뿔 2는 0. 이거 푸시면 돼요. 그럼 전개 짜르륵 짜르륵 하시면 되겠죠? 전개하시면 4K제곱인데 마 4K제곱 다 쓸게요. 완전제곱식 전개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전개합시다. 4k제곱 뿅 뿔 4k 뿅 마8은 0. 그럼 어떻게 돼요? 4k제곱 4k제곱 날라가죠? 뿔 4k 뿔 4k니까 8k네. 그죠? 뿔 1 마8이니까 마7은 0. 그럼 k는 얼마? 8분의 7 나오겠죠? 됐어요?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